네, 안녕하세요. 셀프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미시수키입니다. 오늘은 셀프 인테리어 중에서도 가구 만들기 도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처음에 가구를 만들지는 못했고 리폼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어렵다는 그게 더 어려워요, 솔직히. 어린이 장롱을 쓸모가 없어서 버리려다가 그걸 다 그냥 분해해서 그걸 다시 눕혀서 수납장을 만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솔직히 나무 재단을 받아서 새롭게 처음부터 만드는 게 더 쉽지, 분해하고 뭐하고 그 타카 찍힌 거 그거 다 걷어내고 그래서 다시 만드는 거는 솔직히 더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제가 공구 같은 거 지금보다 훨씬 없었죠. 그래서 뭐가 필요한지도 몰랐었는데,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제가 쓰고 있는 공구들, 장비, 장비빨이라고도 해요. 장비가 중요하죠. 좋은 공구들 갖고 있으면 내 몸이 더 편해지고 또 작업 시간이 훨씬 많이 줄어들게 되니까. 근데 지금처럼 그때는 그렇게 장비가 없었을 텐데, 지금 초보분들한테 이거 다 구입해서 하세요 그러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초창기에 시작했을 때 생각해 보니까 저도 두세 개 정도 이렇게밖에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아주 유용하게 지금까지도 쓰고 있는 공구도 보여드리고, 또 이런 공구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어떻게 쓰세요, 이런 것도 한번 알려드릴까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초보분들을 위한 1편, 첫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그냥 몇 가지만 꼭 갖춰야 될 거, 요건 유용하다 그런 것만 오늘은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거는 이제 각도톱이라고 해요. 이렇게 이 모양대로, 여기 나와 있는 이 모양대로 자를 수가 있는 건데, 이게 한 세트예요. 이 틀하고 이 톱하고 세트예요. 각도톱이라고 검색하시면 또 나오고, 목재 파는 곳에 대부분 있어요. 기계로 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요런 걸로 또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얇은 거를 갖고 왔어요. 자, 일직선으로 그냥 잘라 볼게요. 이렇게 금방 잘렸어요. 두께가 얇다 보니까 이렇게 일직선으로 잘려져요. 그리고 또 이제 사선으로 잘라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잘렸어요. 요런 거는 요렇게 틀을 만들 때도 이런 사선 모양이 들어가는 틀 만들 때 좋겠죠. 자, 그리고 저는 이거 각도톱하고 또 하나 이 톱을 갖고 있는데, 요즘에는 톱도 다양하게 많이 나와서 그때도 있었지만 요술톱이나 만능톱 이런 거, 또 앞에도 이렇게 뾰족한 게 삼각형으로 뾰족하게 돼 있어서 좁은 곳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자르게 될 수 있는 그런 톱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요술톱이나 만능톱 하나 정도는 더 갖고 계셔도 좋고, 일단 현관 여기부터 걷어내야 되겠네요. 그걸 자르려면. 잠깐만요. 이거는 15T 목재예요. 1.5cm 두께의 미소나무인데, 이거 집에 있던 건데 짜투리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클램프라고 하는데 목재를 잡아줄 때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건데, 길이가 천차만별이에요. 다양하니까 필요에 따라서 몇 개씩은 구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자를 때 제가 이렇게 기준점이 있으면 좋잖아요. 연필로 저도 항상 사이즈 이렇게 계산하고 그럴 때, 또 표시할 때 연필로 하거든요. 지그재그 속이라고도 하고 또 직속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일자로 자르는 날이 있고 또 곡선 모양으로 또 자르는 모양 그 날이 있어요. 그래서 직선으로 자를 때는 직선 날을 여기다가 끼워서 사용을 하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일자로 잘랐는데 여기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연필 자국은 이쪽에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삐뚤게 잘려져요. 이게 직속이 지그재그로 움직이 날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이 되는 거, 이게 일정하게 그냥 매끈하게 일자로 쭉 잘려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거 없었으니까 그냥 이걸로 계속 사용하다가 얼마 전에 제가 구입한 이거는 블랙앤데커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무선이에요. 멀티보이라고 해요. 블랙앤데커 멀티보이. 그래서 이 헤드만 바꿔 끼면은 전동 드릴로도 사용할 수 있고, 드라이버 이것도 사용할 수 있고, 근데 벽 뚫고 하는 거는 솔직히 제가 해봤었는데 좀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벽 뚫는 거는 요걸로 하고 있고요. 유선이 좀 세더라고요, 일단은. 그래서 함마드릴 요 작업할 때는 이걸로 쓰고 있고, 이제 대부분 나사 돌릴 때나 그럴 때, 그리고 또 직소기 대신 목재 자를 때 그렇게 얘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헤드만 바꿔 끼면 되는데 요 부분을 이렇게 꾹 눌러서 빼면은 빼져요. 그리고 헤드만 따로 구입할 수 있어요. 저도 요번에 전동 얘를 사면서 요거를 이제 추가로 구입을 했거든요. 이거 원형톱 전용이에요. 얘 전용, 멀티보이 전용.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 화살표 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자를 때 이제 기준점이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자로 쭉 자르긴 하지만은 그래도 톱날의 두께가 이렇게 톱날 두께가 있으니까 그 선대로 맞춰서 자른다기보다는 약간 비껴나가서 잘라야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자를 수 있어요. 그거는 한두 번 해보시면은 다 금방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껴볼게요. 자, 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이제 안정장치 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여기를 눌러봤자, 아무리 눌러봤자 작동이 안 돼요. 얘는 스위치를 위로 올려야만 작동이 돼요. 이게 저한테는 힘들더라고요. 요 부분이. <laughs> 제가 손도 작고 손가락도 짧아서 이게 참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올리고 여기를 올리고 이렇게 해야 작동이 돼요. 올리고 이렇게. 근데 자를 때 계속 이거를 올려줄 필요는 없고, 처음에 날이 들어갈 때만 여기를 스위치를 올려주면 돼요. 그리고 자를 때는 이거를 스위치를 내려놔도 잘려요. 작동은 됩니다. 처음에만. 그러면은 여기 화살표하고 여기를 맞춰서 최대한 가볼게요.
많이 매끈하게 잘려지지 않았는데 얘는 이렇게 일자로 쭉 잘렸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목재를 만약에 이제 자를 일이 있으면은 얘 원형톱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나사를 한번 박아 볼 건데요. 전동 드릴은 저는 이것도 이제 보쉬를 몇 년 동안 사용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이게 힘은 좀 약해요. 물론 가정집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괜찮지만은 저처럼 이렇게 가구 만들고 또 더군다나 부피 큰 그런 거 할 때는 좀 힘에 딸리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톡 끼워주면 되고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것도 2단으로 돌려서 함마드릴 벽 뚫을 때 사용하는 그게 있긴 해요. 하지만 제가 사용해 보니까 그거는 조금 벽 뚫기에는, 콘크리트 벽 뚫기에는 조금 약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유선으로 된 거 그걸 쓰고 있어요. 벽 뚫을 때는. 이게 이제 경첩 같은 거 이렇게 달 때 아주 유용한데, 경첩 달 때 한쪽 달고 한쪽 달고 그러면은 막 이렇게 삐뚤어지고 이렇게 되잖아요. 내 맘대로 그 자리에 잘 안 돼 있고, 또 불편한 점은 드릴로 구멍 나사끼를 내주고 다시 이제 전동 드라이버로 이렇게 또 돌려주고 그런 번거로움이 솔직히 있죠. 그 무거운 드릴을 또 갖고 와야 되니까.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이제 4개가 있는데 전동 드릴에 드라이버에 요거를 이제 빼고 피스를 빼고 요거를 이렇게 껴주면은 돼요. 그래서 원리가 이 안에 요게 있어요. 드릴 비트. 근데 요게 평상시에는 숨어 있고 이렇게 올라와야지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경첩 같은 데 보면 홈이 있죠. 이거 구멍. 요렇게 해서 꾹 눌러주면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밑으로 눌러줬을 때 이렇게 나오게 되는 원리예요. 그래서 평지에서 이렇게 평평한 데서는 막 아무리 돌려도 얘가 나오지를 않으니까 나사끼리 바퀴가 뚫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나사끼리 이렇게 뻥 뚫려요. 그냥 나사 박게 되면은 이 나무들 갈라지고 쪼개지고 하는 거 아시죠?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작업을 했고, 이제 제가 다시 전동 드릴로 드라이버 요걸로 가정용 요걸로 한번 박아 볼게요. 똑같은 나사로 박을게요. 자, 소리도 들으셨죠? 할 때도 저도 힘을 많이 주긴 하지만은 삑삑삑 들어가기 힘들어하는 그런 소리를 내죠. 그러면 똑같은 나사로 자, 여기에 제가 이걸로 좀 더 힘 좋은 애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보셨죠? 소리는 물론이고 박히는 것까지 힘 안 들이고, 얘는 좀 힘들게 박히고 얘는 좀 더 쉽게 할 수 있죠. 물론 이제 제가 쓰는 공구니까 이제 블랙앤데커를 소개시켜 드리지만 많아요, 공구들은. 그래서 각자 이제 본인들이 그거는 판단하셔서 어떤 게 더 좋은지 그런 거 한번 댓글 같은 거 많이 보시고 나한테 맞겠다 싶은 거, 또 가격 면에서도 맞아야 되니까 그런 거 한번 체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제가 쓰고 있는 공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자, 하는 김에 제가 이제 요 두께가 좀 더 두꺼운 요 나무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요걸로 한 거고, 또 좀 더 힘 좋은 애로 차이를 아실란가 이렇게 봤을 때요. 요거는 얘로, 그죠? 근데 소리가 이제 저도 확실하게 이걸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괜찮다. 근데 좀 더 퀄리티를 높이는 작업이 필요할 때, 또 두꺼운 목재 사용 시, 요럴 때는 힘 좋은 애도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제가 이제 두 개를 같이 쓰면서 느끼는 점은, 둘 다 있으면 좋아요. 솔직히 얘가 힘 좋은 애 쓸 일이 있을 때도 분명히 있고요. 얘도 얘가 안 들어가는 부분들, 못하는 부분, 그런 좁은 곳이나 하여튼 그런 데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또 얘가 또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두 개를 같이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자, 오늘 어떠셨어요? 제가 갖고 있는 공구 중에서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저도 초창기에 처음에 두세 가지의 공구로 시작을 했고, 또 그때 거의는 라고 하면 거짓말이고, 그래도 몇 가지 정도 소작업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처음부터 공구가 다 갖춰져 있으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들이 또 있죠. 그래서 톱이나 또 목공풀, 또 전동 드릴, 이것만 있어도 제일 기본적인 사각형 틀이죠. 그 틀만 만들 수 있으면 큰 가구, 부피가 작은 거 그 사각형 틀이 기본이고 그 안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고 보면 돼요. 부피만 더 커질 뿐이지. 그래서 제가 말해드린 그런 기본적인 공구만 있어도 충분히 가구 만들기 어렵지 않고요. 대신에 그 공구가 솔직히 장비빨이라고도 하는데, 장비가 업그레이드 되면 될수록 내 몸이 편해지고 작업 시간이 단축되고 너무 좋아요. 근데 처음부터 무리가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분들은 그냥 나한테 지금 꼭 필요한 거 요것만큼은 꼭 있어야 되겠다, 그런 걸 한번 좀 생각 하시게 도와드리는 그런 시간이라고 봐야 되나? 그런 거를 하려고 했는데 제 의도는 그랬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목재 어디서 구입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물론 검색하면은 이게 나오기는 하지만은 그 키워드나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시나 봐요. 그래서 목재 제가 이제 이용하는 목재 사이트나 또 그리고 목재 계산하는 방법, 목재 두께에 따라서 목재 뭐를 만들려면, 가구를 만들려면 또 사이즈가 또 착착착착 나와야지 주문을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계산 방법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됐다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